자, 요즘 아이들 유행하는 스타일을 파나소닉 이발기를 이용해서 우리 아들 머리를 한번 잘라 볼게요. 어, 윗부분과 옆부분을 분리를 해서 딱 고정을 해놓고, 그다음에 옆부분은 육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한번 잘라 볼게요. 자, 분무기를 이용해서 머리 내려오는 거를 일단 고정을 해놨어요. 저도 처음에 바리깡 커트라 그래서 바리깡이 순간 잘못 좀 파먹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한번 해보니까 전혀 사용하기 너무 편하고 간단하게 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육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옆에 왼쪽에 측면을 한번 잘라봤어요. 뒷부분도 남겨야 된 부분은 이렇게 나누어서 옆부분과 같은 육 밀리미터로 뒷부분도 머리를 커트를 해볼게요. 전혀 손목에 힘을 들어가지도 않고 너무 편안하고 간편하게 커트가 되고 있어요. 왼쪽에 뒷부분까지 이런 느낌으로 커트가 되고 있어요. 오른쪽도 왼쪽과 마찬가지로 위에 앞머리 부분은 이렇게 분리를 해서, 어, 분무기를 이용해서 고정을 해 놓을게요. 덧빗에 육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편안하게 왼쪽과 마찬가지로 너무 급하게 얘를 깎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갖다 대니까 아주 일정하게 이 덧빗이 있어서 특히 제일 예민한 부분이 요 귀 같은 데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이 덧빗이 요 안정장치가 돼 있어서 전혀, 아, 오른쪽에 옆부분을 아주 이쁘고 단정하게 잘라서 커트가 됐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뒷부분도, 어, 옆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나누어서 육 밀리미터로 밑에서부터 천천히 이발기의 끝부분을 그냥 갖다가 살짝만 대시면 돼요. 밑에 부분은 육 밀리미터를 이용한 커트는 마무리가 됐어요. 우리 애기가 초등학생인 만큼 좀 악동적인 이미지를 갖고 싶어서 앞머리는 귀엽게 이렇게 애교머리로 제가 스타일을 한번 내보려고 해요.
자요.
삼 밀리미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손을 이마에 이렇게 대고 자르시면 원하는 기장이 정확히 나올 것 같아요. 그냥 천천히 이발기를 갖다 대주시면 자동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잘라주고, 옆에 사이드 머리도 마저 입술 모양을 생각을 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당기면 모양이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그 다음에 옆에 오른쪽에 옆부분도 요 기장에 맞춰서 조금 이렇게 당겨 주셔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발기를 천천히 그냥 갖다가 주시면 삼 밀리미터를 이용해서 끝부분만 조금 정리하는 걸로 할게요. 층이 맞나 해서 뒷부분 한번 밑으로 살짝 잡아서 여기 튀어나오는 요 얘만 이렇게 살짝 대서 마무리 정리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머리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